계신데요. 여러분 바라보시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병옥 군수님의 손. 삼십구 대 조병옥 음성군수님의 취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기회를 주신 음성 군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군민 여러분과 함께 이공삼공 음성시 건설을 위한 기틀을 마련하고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군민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살기 좋은 도시, 머무르고 싶은 도시. 음성군이 경제 중심 도시로 도약해가기까지는 변화와 혁신을 간절히 바라는 국민들의 뜨거운 열정이 있었습니다. 모두의 간절함이 만들어내는 음성군의 더 나은 내일. 대한민국의 중심에서, 음성의 가장 낮은 곳에서 국민들의 뜻을 받들고 군정을 이끌며 오직 음성군 발전을 위해 걸어온 사람.
중단 없는 음성 발전을 위해 국민들과 끊임없이 소통했고 음성의 미래를 바라보는 모두의 바람은 한결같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음성 국민들의 선택으로 제삼십구 대 음성군수로 당선되며 음성군의 혁신 성장을 이끌어온 조병옥 군수. 사십여 년 공직 생활을 하며 가져온 다양한 행정 경험과 중앙부처 인사들과의 탄탄한 인맥, 무엇보다 탁월한 행정 능력과 강한 추진력으로 음성군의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서도 지역 내 총생산이 삼 년 연속 도내 이 위를, 청년 고용률은 도내 일 위, 전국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우량기업 투자 유치를 통한 일자리 창출에도 집중해 민선 칠 기 들어서 구조 원 달성 투자 유치에 성공하여 일만 이천이백 명의 고용 창출 성과를 거두었고, 아울러 역대 최고 실적을 경신하며 이 년 연속 충청북도 투자 유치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현안 사업과 미래 먹거리 선점을 위해 공모 사업에 집중한 결과 민선 칠 기에 들어서 백구십 개 사업에 칠천이백삼억 원의 국토비 등을 확보, 음성의 고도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나아가 오 대 신성장 산업 전략을 수립하여 지역 특화 신산업 거점을 육성했으며 명품 농업을 육성하여 농가 수익 증대에 힘을 모았습니다. 또한 음성 행복회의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키며 지역경제 선순환의 모범체계를 마련한 음성군은 적극행정 사례 발표와 지역사랑 상품권 우수 사례에서 전국 일 위 대통령상을 받는 성과를 거두었고, 민원서비스 종합평가에서는 사 년 연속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 새로운 비전을 제시합니다. 일자리가 넘쳐나는 일 등 경제도시, 다 함께 누리는 행복한 포용도시, 꿈과 희망에 투자하는 품격 있는 교육도시, 국민의 삶을 지키는 든든한 안전도시.
소통과 공감을 통한 스마트한 실용도시 음성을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 중단 없는 음성발전, 더 큰 음성 건설을 위해 새로운 사 년을 음성군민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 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음성 군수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음성군수 조병옥.
현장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앞쪽 보시고요. 사진 촬영 한 번만 하고 내려가도록
오늘 이렇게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음성 국민 여러분, 십일만 국민 여러분과 더불어 조병옥 군수님의 민선 팔 기 여러분께 실현되는 그날까지 정말 열심으로 뒷바라지하고 응원드리겠다는 약속과 다짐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조병옥 군수님의 취임을 십일만 국민 여러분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민선 팔 기 음성이 새롭게 출발하는 첫 시작에 영상으로나마 군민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기회가 되어 고향을 방문할 때면 나날이 발전해 나가는 음성군의 모습에 새삼 놀라곤 합니다.
음성군의 발전을 위해서도 한층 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제삼십구 대 조병옥 음성 군수님의 취임을 축하드리고 항상 고향에서 제게 보여주시는 관심과 성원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새로운 도시 브랜드 상상대로! 네, 여러분 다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무대 쪽으로 자리하셔서 네, 사진 촬영 좀 할게요. 여기 스태프 여러분께서는 무대 발판에 좀 정리해 주세요.
네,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기다리셨다가 함께 기념사진 촬영할게요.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